풍선몬 있다. 이거 졸라 귀엽다. 요 앞에 가스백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가스백을 꼬시러 갈 것이다. 알겠는가? 야, 티라노! 티라노! 야, 이녹! 빨리! 이녹! 이녹아! 이녹아 일로와! 이녹아! 자, 지금부터 저는 아르젠타비스를 꼬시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르젠타비스. 참새고 지금 이제 아르젠타비스가 패치돼가지고 외관이 아주 멋있게 바뀌었습니다. 아르젠타비스 갑니다. 아르젠타비스를 꼬시러. 저기 있다, 한 마리. 여기 보이는 이 친구가 아르젠입니다. 보이죠? 독수리. 원래 참새였는데 아예 독수리가 되었어요. 꼬셔다가 데리고 갈게요. 저 앞에 풍선몬 있다. 풍선몬. 풍선몬 있다. 이거 졸라 귀엽다. 저거 꼬시고 싶어. 풍선몬 저거. 졸기탱. 파닥몬. 다 돌아가네요. 앉았는데. 하위. 오. 야야, 도와줘! 야야! 너가 몸빵해야지, 임마! 자, 이제 마취가 된 것 같은데요? 떨어질 것 같은데? 아, 근데 피를 너무 흘린다. 나이스! 마취됐어. 마비됐어. 떨어졌어요. <laughs> 야야, 똥 던지지 마! 자식이 똥을 던지고 있어. 야, 임마! 족숭아! 너 임마 공격하지 마, 새끼야! 왜 똥을 던지고 그래, 자꾸. 자, 귀여운 아르젠타비스가 피를 철철 흘리고 있지만 절대 학대한 게 아니고요. 꼬시기 위해서 좀 약간 좀 때린 겁니다. 기절시킨 거예요. 코 자고 있죠? 깃털 봐. 빨간 색깔 이뻐요. 가스백 걔는 진짜 풍선처럼 쟤도 타고 다닐 수 있을까? 가스백 졸라 귀엽던데 나 걔 타고 다니고 싶네. 참새 갑자기 안 땡기는데 여러분들. 아까 그 가스백 걔 보고 나니까 걔 너무 귀엽던데. 저기가 뭔가 시뻘건 게 핏물 같은 것도 막 내려오고. 어, 뭐야, 깜짝아. 돌았나 이게. 야, 잠깐만. 밑에 내 거는 건들지 마라. 내 참새는. 내 참새 때리는 거 아니야? 죽은 거 아니야 이거?
참새야, 미안해. <laughs> 참새. 내 참새가 죽었는데 너는 왜 가만히 있어? 너도 죽어 임마. 내 참새가 죽었는데 너만 왜 행복해? 어? 내 참새가 죽었는데 너만 왜 행복하냐고. 너도 가. 자, 이런 식으로 참새를 내가 데려가 버리면은 쟤는 이제 뚜벅이처럼 와야겠지? <laughs> 참새 말고 아까 그 가스백 개로 바꿔서. 저기 가스백 날아다닌다. 야, 건너봐. 일로 와봐. 가스백 잡자. 요 앞에 <laughs> 가스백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가스백을 꼬시러 갈 것이다. 알겠는가? 잡을 수 있겠지? 근처에 약간 포켓몬들이 많이 있으니까 가스백을 잘 처분해야 될 것 같다. 간다. 여기 있다! 가스백! 가스백 여기 있다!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내가 기절시킬게. 야, 도망가잖아! 빨리 쫓아가! 나이스. 거기 올라가. 나이스. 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 야야야, 뒤에 티라노! 뒤에 티라노! 와, 도망가는 거 봐. 감염 티라노도 있다. 제발 좀 안전한 곳으로 갔으면 좋겠는데. 통통이. 통통이 너무 졸기탱이네. 통통아. 야, 글로 가면 안 되는데. 아, 얘 마비 언제 돼요, 근데? 두 방 박았다. 뭐야 이거. 야, 티라노! 티라노! 일로와, 일로와. 이눅! 야, 이눅! 빨리! 이눅! 이눅아! 이눅아, 일로와! 이눅아! 이눅아! 슈발. 와! 와! 오, 어디 갔지? 어, 여기 있다! 또 티라노야! 또 티라노! 얘는 글렀어. 얘는 글른 것 같은데? 야, 근데 얘 졸라 탱키한데? 아, 어떡하지? 아니, 근데 너무 가스를 꼬시기에는 주변에 방해 요소들이 너무 많은데? 아니, 근처에 너무 방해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가스를 꼬시기 빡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좀 조용한 곳에 가스 혼자 있는 거 없나? 여기 티라노들이 너무 많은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궁둥이 맞을 때 타격감 봐. 미쳤다. 쟤를 꼬셔보자. 여기 좀 괜찮다, 여기.
아니 얘 도망을 너무 잘 가가지고. 와, 아니 한 대 맞으면 도망부터 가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도망가다가 또 감염된 애들한테 쳐맞는데. 봐봐, 여기 감염된 애들 엄청 많아. 오, 자나? 야, 공기팡 뭐야? 오! 오진다, 오진다. 암컷이다, 암컷. 아씨, 또 도망간다. 너무 귀여워. 얘 마비 와서 몇 대 맞아야 됩니까? 많이 맞췄는데 왜 이렇게 안 걸리지, 마비가? 가스백, 넌 내 거야. 오케이, 딱 걸렸다. 아씨, 그만 도망가. 마비 화살 엄청 많이 맞췄는데. 오케이, 여기 딱 좋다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가스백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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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가만히 좀 있어. 안돼! 야야야! 야! 야! 얘 마비 되긴 되나요? 마비 되긴 해? 이거 막 졸라 맞췄는데 기절을 안 하는데? 지금 주둥이에 마비 화살 박힌 것만. 오, 뭐야, 배! 너 왜 기절을 안 해? 그냥 50발 박아 넣었는데? 아! 삐삐삐, 건담 들리는가? 건담 들리는가? 지금 이 마비 화살이 부족하다. 마비 화살이 매우 부족하다. 이거 왜 이런가 이거. 기절을 안 한다. 마비가 될 듯한데 마비가 되지 않는다. 안 된다. 가스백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어. 와, 씨, 꼬시기 진짜 힘드네. 기절 저항이 엄청 높다네. 이거 마비 다트를 만들어 봅시다. 안 되겠습니다. 장총 한 자루 더 만들어갖고 마비 다트를 만들어 볼게요. 쉽지 않은 상대였구만. 자, 다시 가스백한테 가봅시다. 가스백을 오늘 무조건 꼬시고 말겠어요. 어, 여기 있다. 건담이랑 같이. 와, 근데 이거 뭐 한 세월 걸리네? 그 wingsuit 좀 멋있다. Wingsuit 나도 잘 낄 수 있는데.
Wingsuit 잘 낄 수 있는데. Wingsuit 잘 낄 수 있는, 닫을 필요가 있나? Wingsuit 잘 낄 수 있는데. Wingsuit 잘 낄 수 있는데. Wingsuit 잘 낄 수 있, wingsuit 잘 낄 수 있는데! Wingsuit, 이거 상이었나요? 아, 상이네요. 우후! 오케이. 우후! 우후! 뷰. 그러게, 얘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? 11.5%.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, 여기 이 가스백. 열매가 다른 거 아닌가 이거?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여긴 건담이가 알아서 킵해놓을 테니까. 우리 안킬로 죽었지? 안킬로 데려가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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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리의 노예가 한 명 더 늘었구만. 응? 노예 친구한테 일단 갔다 오자. 안킬로가 멍 때리고 있어. 하늘 바라보면서. 아, 씨발. 내가 왜 이런 새끼한테 잡혀가지고, 아, 개고생끼리 훤하구만 하면서 <laughs> 이제 신세 한탄하는 것 같아. <laughs> 공룡 표정 봐. 아, 내가 왜 이런 새끼한테 잡혀가지고, 아.